안녕하세요. 튠의원 김광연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알라딘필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한 영상입니다. 알라딘필 시술 후 피부 따끔거림 증상은 일주일 정도 갈 수 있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시술 직후부터 피부 진정을 위한 보습 관리에 신경을 써주시고 외출 시 선크림은 잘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술 후 발생하는 각질을 억지로 떼거나 물에 불려 벗기는 행위는 절대로 금하셔야 합니다. 억지로 탈락된 각질 때문에 흉터 및 색소 침착 시에는 회복이 더디 걸릴 수 있습니다. 각질 탈락 과정에서 충분한 수분 및 영양 공급이 되지 않을 경우 피부가 일시적으로 예민해져 홍조, 가려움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각질 탈락 후 재생이 되는 기간 동안 각질을 녹일 수 있는 레티놀과 같은 기능성 제품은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 알라딘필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은 피디티, 골드 피티티에 관한 주의사항입니다. 시술 직후에는 화끈거림이나 붉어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바르셔야 합니다. 시술 후 피지 분비 조절로 인해 건조감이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나 자연히 좋아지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사우나나 찜질방과 같은 열감 있는 장소는 일, 이 주 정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